네, こんにちは。今日はいかがですか? 오늘은 溶ける 들어가겠습니다. 해석이 두 개로 되어 풀리다, 녹다. 그래서 첫 번째 의미는 어떤 감정, 풀해자이기 때문에 감정, 긴장 이런 것이 느슨해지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녹다로 해석이 되면서 상태의 변화, 그렇죠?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는 녹는 그 상태. 그래서 자동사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자동사는 녹아진 상태, 그 결과에 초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녹아진 상태. 그런데 녹을 용자 溶ける가 있어요. 기본적으로 모든 것이 녹는 것은 溶ける, 녹을 용자가 있는 쓰는 사용하는 이 溶ける가 녹는다로 사용되는데 이 풀해자가 있는 溶ける도 눈, 얼음, 아이스크림, 초콜릿은 같이 사용한다. 이 초점입니다. 눈, 얼음, 아이스크림, 초콜릿 같은 溶ける 녹다의 의미로는 이제 풀해자로도 사용을 한다. 溶ける 요 녹을 용자 溶ける는 이제 다음 시간에 나갈 것입니다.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문제 같은 것이 풀리다. 그 다음에 녹다. 고체에서 액체로 녹다. 두 개로 사용한다. 예문을 보겠습니다. 그렇게 초점을 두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의심이 풀리다. 疑いが解ける.疑いが解ける.疑いが解ける. 이 문제는 10초 아니 5초에 풀린다. この問題は10秒いや5秒で解ける。この問題は10秒いや5秒で解ける。この問題は10秒いや5秒で解ける。 이 수수께끼가 풀려서 사건의 진상이 밝혀졌습니다. 謎が解けて真相が明らかになりました。謎が解けて真相が明らかになりました。謎が解けて真相が明らかになりました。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돼요. 어려운 문제가 풀릴 때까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. 困難な問題が解けるまで時間と努力が必要です。困難な問題が解けるまで時間と努力が必要です。困難な問題が解けるまで時間と努力が必要です。 자, 마지막으로 녹는다 이렇게 사용합니다. 얼음, 아이스크림, 나 초콜릿 녹는 거 같이 녹을 용자 사용하는 것과 같이 사용한다. 자, 눈의 결정이 손바닥으로 닿자 순간 녹아버렸다. 雪の結晶が手のひらで触れると瞬間溶けてしまった。雪の結晶が手のひらで触れると瞬間溶けてしまった。雪の結晶が手のひらで触れると瞬間溶けてしまった。
자, 이렇게 간단하게 문장 봤고요. 자, 영화 보시면서 추가를 해 나가시면 되고, 기본적으로 첫 번째 어떤 문제나 긴장이 풀리다. 두 번째 의미는 뭐 녹는다. 고체에서 액체로. 그래서 아이스크림, 초콜릿 이런 것은 녹을 융자와 같이 사용한다. 녹는다도 사용한다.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그다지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오츠카레사마 데시다. 대화마다..